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에, 상계동에 사시는 어느 분이 질문을 해왔습니다. 그 질문 내용이 뭐냐면, 어, 자기는 왜 고기도 잘 먹지 않는데 음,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고 뭐 체지방 어, 수치가 높은가요? 그런 질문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하고 당신 체지방을 낸들 어떻게 알겠어? 뭐 굳이 그걸 알고 싶으면 그 뭐야 경주 지방에 가서 최 씨를 찾아서 그 양반한테 물어보시오. 그때 그 무슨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 체지방이라며. 그래서 경주 지방에 최 씨가 많으니까 경주 지방에 가서 최 씨한테 물어보라 했어요. 했더니 무슨 얘기인지 모릅니다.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체지방 수치가 증가하는지 그 이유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이렇게 에, 에, 뭔가 뭐 비정상적인 수치가 나오는 사람은 에, 불규칙한 식사 습관을 갖고 있다는 것이 답입니다. 우선 아, 공복 기간이 길수록 아침, 점심, 저녁 그것이 뭐 어떤 때 이빠이 먹고 어떤 때 또 안 먹고 하는 이런 공복이 길수록 콜레스테롤 수치는 많아진다 하는 겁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은 식사 습관이 그래서 아주 잘못됐다. 주식은 잘 먹지 않고 뭐 과일, 야채, 고구마, 빵 쪼가리 같은 걸로 주로 간식을 먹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또 식사량, 그 다음에 식사 횟수가 일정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한꺼번에 이빠이 먹고 또 뭐 한두 끼는 또 굶고 하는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 아, 이렇게 아, 식습관이 불규칙하거나 식사습관이 안 좋으면 우리 체내에서 요구라, 요구하는 이런 에, 요구량 대비 식사량이 이런 부족하다면 체지방을 늘립니다. 그래서 대사작용에 어떤 변화가 생겨요. 이 대사작용이라는 것은 정상적으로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소비하는 이러한 과정인데 이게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은 필요한 만큼의 영양소와 이런 에너지가 들어오지 않으면 스스로 그 영양소를 만들어냅니다. 그게 뭐냐면 체내에서 당 흡수율을 높이고, 왜? 에너지가 없으니까 당 흡수율을 높이고 콜레스테롤을 더 만들어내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식사 습관이 안 좋으면 콜레스테롤 수치와 지방, 체지방 수치가 높아지는 이유입니다.
어, 그래서 어, 뭐, 어, 아침을 굶는 사람, 뭐, 특히 뭐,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은 아침밥을 제대로 먹지 않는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침을 굶으면, 여기 좀 더 얘기했지만, 에, 대사작용에 문제가 발생한다. 그 대사작용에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오르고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오르는 이러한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에, 식습관이 제대로 아침, 점심, 저녁을 제끼에 찾아 먹는 사람은 이런, 이런 변화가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필요한 양, 필요한, 우리 몸에서 필요한 만큼의 그런 식사량과 식사 시간, 이런 에너지를 어, 들어오고 또 소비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침은 임금처럼 먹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아침은 임금처럼 먹고 점심은 평민처럼 먹고 저녁은 개처럼 먹어라 하는 이 동양의 속담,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아침은 꼭 먹어야 됩니다. 아, 충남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열아홉 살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성인 칠천칠백육십구 명을 조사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아침을 그냥 대충 때우거나 굶는 사람에 비해서, 그래서 아침을 제대로 먹는 사람이 에, 복부 비만, 그 다음에 고지혈증, 당뇨 발생의 위험도를 이 두 가지 형태의 A그룹과 B그룹 나눠서 어, 분석했어요. 그런데 아침을 굶는 사람이 아침을 제대로 먹는 사람들보다 복부 비만의 위험이 구십 퍼센트가 높고 고지혈증은 팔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당뇨병 발생 위험은 오십칠 퍼센트가 높다. 즉 아침을 굶는 사람의 복부 비만이나 그 다음에 고지혈증, 당뇨병 발생 위험이 그만큼 잘 먹는 사람보다 훨씬 높다 하는 겁니다. 복부 비만의 구십 퍼센트는 뭐 백 퍼센트 살찐다는 얘기입니다. 왜? 아침에 필요한 것이 들어오지 않으니 저녁에 그걸 다 소비하지 않고 축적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뱃살은 찌는 이유죠. 또 어떤 연구 결과가 또 나왔냐면 한 끼 식사를 굶으면 콜레스테롤이 삼십 밀리그램이 오른다라고 하는 결과를 또 나타내는 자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을 굶는 사람에게 아침을 먹여버리면 콜레스테롤 떨어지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진다 하는 또 데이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은 잘 먹어라 하는 얘기입니다. 뭐 바쁘단 핑계대고 아침 굶고 뭐 우유 쪼가리, 빵 쪼가리, 그 테레비 보면 뭐 빵 쪼가리야 우유, 우유 먹고서 뭐 이렇게 사는 뭐 젊은 놈, 그 나중에 보면 다 콜레스테롤 체지방 뚱땡이가 될 아주 아주 기본 소양을 갖추는 거죠. 그건 방송에서 아주 잘못된 거죠.
아침을 제대로 먹어야 되는데 아침을 안 먹고 뭐 아주 간단하게 빵 쪼가리 뭐 먹고 뭐 그게 무슨 뭐, 뭐 무슨 뭐, 뭐, 뭐 부의 상징인 것 마냥 아주 꼴값을 떨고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그래요. 고기를 안 먹는 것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또 체지방을 또 감소하고 체중을 감량하는 그런 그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건 아주 잘못된 편견이고 오해입니다. 어, 서울에 있는 그 백병원의 뭐 강모 교수님께서 어, <clears throat> 어, 발표한 자료를 보면 고기가 심혈관 질환이나 동맥경화의 주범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고기를 적절히 섭취하면 주성분이 단백질이므로 포만감을 주고 아미노산이나 비타민 B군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또 의견을 제시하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고기를 적당히 먹으라면 얼마큼 먹느냐는 거죠. 일주일에 치아 구조상 삼십이 분의 사죠. 위아래 송곳니가 두 개씩 이렇게 네 개가 붙었으니까 치아가 서른두 개 중에 네 개 붙었으니까 삼십이 분의 사 비율로 보면 일주일 하루에 세 끼 기준으로 삼, 칠이 이십일 끼를 어, 분배하면 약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그러니까 한 번은 괴기 먹고 한 번은 생선 먹으면 아주 어, 다이어트 효과와 어, 체지방, 뭐, 뭐 콜레스테롤 이런 것이 어, 아주 정상화 될 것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 고기를 안 먹으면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번에도 어, 이 유튜브 올린 내용이 나이 먹을수록 고기를 많이 먹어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아시겠어요? 왜? 내장 지방과 복부 비만을 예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고기를 자주 먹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고기를 먹으면 포만감 때문에 탄수화물을 줄일 수 있어서 그래요. 에, 이 고기를 안 먹으면 이 포만감이 부족해서 밥도 많이 먹고 빵 쪼가리 같은 거, 라면, 과자 나부랭이 같은 것을 간식을 자꾸만 주워 먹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자주 먹으면 나이 들수록 좋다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이게 고기를 안 먹으니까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가면 포도당으로 변하는 후에 그 다음에 근육이나 혈액 속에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근데 이 글리코겐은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에너지를 전부 다 공급해 주죠. 그리고도 남는 것들, 잉여 글리코겐은 피하 지방이나 내장 지방으로 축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괴기를 먹는 것과 탄수화물 먹는 것과의 상관관계, 고기를 많이 먹으면 탄수화물을 줄이겠죠. 왜? 포만감 때문에 더 먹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복부 지방과 내장 지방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기를 먹지 잘 않는데도 또 밀가루 같은 걸 잘 안 먹는데도 콜레스테롤이 높아진 이유는 뭐냐 하고 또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에, 고기를 먹지 않은데도 콜레스테롤이 높아진 것은 우리 요 간에서 에, 체내에서 남아도는 탄수화물을 콜레스테롤로 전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정리하면 아침 식사를 잘하고 간식을 줄이는 것이 뱃살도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는 방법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 보면 콜레스테롤 수치 높고 체지방 수치가 높은 사람은 어딘가 모르게 식습관, 식습관이 아주 잘못됐다는 거예요. 식습관이 잘못됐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체중 좀, 이 체중 좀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식습관은 어떤 거요? 라고 또 아주, 아주 직접적으로 이렇게 들이대는 양반이 있어요. 우선 에, 식사량을 줄여라. 지금 먹는 것보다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조금만 줄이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뭐 밥 먹는 하루 세 끼를 먹는데 한 끼로 줄이고 이게 아니고 밥은 세 끼를 먹되 밥 양을 좀 줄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루 아침, 점심, 저녁을 규칙적으로 먹어라 이게. 그래서 아침을 제일 잘 먹고 점심을 보통 먹고 저녁은 그냥 아주 가볍게 먹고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단 저녁을 가볍게 먹고 간식을 먹으면 돌아오고 타불이 돼요. 그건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세 번째, 아, 주식은 단백질 식품과 채소 반찬을 같이 먹어라. 요 얘기는 뭐냐면 밥, 김장김치, 뭐 돼지고기 주물럭, 그 돼지고기 주물럭 같은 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먹으면 좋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냥 반찬하고 같이 이렇게 장아찌, 뭐 된장찌개, 뭐 김치찌개, 뭐 이런 거 그냥 먹으면 좋죠. 콩나물 무침, 뭐 호박 무침, 뭐 이런 거 굉장히 좋죠. 그렇게 하고, 아, 되도록이면 아침 식사를 하는 습관을 가져라. 그게 가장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체중, 살을 빼는 방법 중에 하나다. 근데 지금 이제 뭐 보통 사람들 보면 아침은 바쁘단 핑계대로 굶고 저녁은 그냥 회식하고 냅다 들이제끼고 그냥 뭐 여러 회식하고 뿜빠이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쩌고저쩌고 공짜니까 그냥 괴기로 다 그냥 이빠이 먹어제끼니까 뱃살이 이렇게 나오고. 오늘도 버스 타고 오는데 아주 얼마나 웃긴 일인지 아세요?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은 다 그냥 추워서 이렇게 그냥 그 창문을 다 닫고 오는데 갑자기 찬바람이 샹 들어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보니까 요 맞은편 뒤편에 한 백사십 근짜리가 머리는 다 젖은 채로, 머리는 또 그 뚱땡이들이 왜 이렇게 머리는 또 길러? 아이, 꼴값을 떨고 자빠졌어요. 머리를 좀 짧게 하고 단정하게 만들라. 이래가지고 머리는 산발해가지고 요 등가죽 밑에까지 그것도 젖었어요. 그리고 더우니까 뚱땡이들은 몸 안에 염증이 많으니까 더워요. 뚱땡이라서 더운 게 아니고 뚱땡이는 몸 안에 염증이 많아서 더운 거예요. 그러니까 창문을 열고 거기다 요 대가리를 대밀고 있어요. 아이고 지랄 쳐. 그러니까 바람이 다 반대편 쪽으로 들어오지. 그러니까 추워가지고 내 앞에 있는 여자분도 쳐다보고 나도 쳐다보고 뒤에 있는 양반 쳐다봤을 거예요. 뚱땡이 백사십 근이야. 왜 낮에 나오나? 그런 사람 언제 나오라 했어? 밤에. 밤에만 나오고 또 언제 나와? 소낙비 내리는 날 우산 쓰고 나오라 이 말이야. 사람 안 댕길 때. 에휴. 오늘 상계동에서 질문하신 분 <clears throat> 질문에 답변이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체지방에 관한 것은 경주 지방에 가서 최 씨한테 물어보면 체지방이 왜 높은지 이런 거를 아주 쉽게 답을 얻을 수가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세 끼 식사가 건강을 지키는 아주 올바른 식사법이다. 그런데 아침 식사를 잘해야 되고 점심 식사는 보통으로 하고 저녁은 아주 간단하게 하되 저녁 식사 후에 간식을 먹지 말아라 하면 어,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지고 체지방 수치도 떨어지고 내 몸에서 요구하는 <clears throat> 필요로 하는 에너지 요구량과 에너지 소비량이 정상적으로 수요와 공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그런 체형과 건강한 육체를 가질 수 있으리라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아침을 굶으면 절대 건강하지 못하다. 그래서 우리의 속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갖고 아침 식사, 하루, 아, 하루에 세 끼 식사가 <clears throat> 건강을 지키는 가장 올바른 식사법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clears throat> 아침에 좀 더 좋은 걸 얻겠소. 그것이 고영양 저칼로리, 체질에 맞는 체질별 식이요법, 생식으로 아침 식사를 한다면 더욱더 좋은 식습관이다. 왔다시다, 굿다시다, 쓰리다시다 라고 정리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